되고. 예. 그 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, 이게 북한에는 그 생물학 무기가 있고 화학 무기가 있어요. 화학 무기도 아마 10가지 종류인가 돼. 생물학 무기도 13가지인가 된대, 북한에서. 이게. 그 중에 13가지 중에 하나가 탄저균이에요. 근데 이 탄저균을 마시면은 한 5분 내에 그냥 뭐 비참하게 돼가지고 버럭버럭 뭐 버르적거리다가 이제 죽는 모양이에요. 근데 왜 13개 중에 하필이면 탄저균 백신을 청와대가 샀느냐, 외국으로부터. 우리는 어디 탄저균 만져보지도 못해. 어디 구경도 못해. 응? 수입을 해야 돼. 그것도 미국에서 특수원 돼서. 아무한테나 미국이 수출 안 해. 왜냐면 그건 비밀 자료거든. 응, 비밀 무기거든. 치료하는 거. 그러니까 그걸 청와대가 500개를 샀다고 해요. 그거를 저 한국당 국회의원이 그걸 밝혔어요. 한참 전에 밝혔어. 몇 달 전에. 근데 그거를 이제 나중에 뒤늦게 알고 이제 뉴스타운에서 이제 막 그 흥분해가지고 보도를 한 거예요. 뭐 너희들만 살려고 이거 했냐. 500개 청와대만 살려고 국민들한테는 말이야. 화생방 훈련도 안 시켜주고 괜찮다고 괜찮다고 그러면서 화생방 훈련도 안 시켜줘서 유사시에 어떻게 해야 내 목숨을 부지할까, 내 목숨을 건질까 하는 최소한의 노력을 하고 싶어도 하는 방법이 없는데, 그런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되는데 방법을 안 가르쳐 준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해놓고 저만 살겠다고 백신 사갔냐 이거예요. 그 백신을 맞았다 이러니까는 안 맞았대. 뒀대. 그게 치료용으로 뒀대. 아니, 세상에 백신이 치료용이에요? 응? 백신을 주사 맞으면 예방으로 주사를 맞는 것이 상식이지 치료용으로 뒀다고 하는 게 상식이에요? 치료용으로 뒀다 하는 놈들이 미친놈들이지. 그게 비상식이지. 비정상이고. 근데 아니 이거 샀으면은 백신 예방주사용 백신을 샀으면은 아, 그거 저들 맞으려고 샀구나. 당연한 거 아니에요. 샀긴 샀으니까 그걸 맞았느냐 안 맞았냐 그건 저만 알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. 근데 그거 했다고 지금 조사받으러 오라는 거야. 뉴스타운을. 이런 참놈들이 있어. 이건 누워서 침 뱉기 아니야 이거. 그래서 야, 맞았건 백신을 맞았건 또 이 다음에 치료용으로 하려고 이제 뒀던 너들만 살려고 한 거 아니냐 이거야. 너들만 살려고.
어? 너들만 살려고 그래서 그 흥분한 거지 뭐 맞았고 안 맞았고 그렇게 나한테 왜 뭐 국민한테 왜 중요해? 너만 살려고 너만 우리는 괜찮다고 괜찮았고 너 혼자만 살려고 그런 게 우린 기분 나쁘다 그거지. 배신감 느낀다 그거지. 어? 너 왜 이렇게 파렴치하냐? 아니 거기 안 돼요. 거기 여기로 가세요. 여기로 가세요. 여기로 가세요. 아, 그 다음에.
이렇게 그 박현주 씨 정도의 성장을 하고 재산을 모은 사람이라면 사회적 책임이라는 거에서도 좀 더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. 그리고 이낙연 총리 같은 분은 도대체 기자를 뭘로 했습니까?
그럼요, 예.
이분. 도대체 기자를 하면서 나쁜 것만 사회적 비리캐다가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 다 실천한 게 아닌가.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. 지금 이분들은 이 사람들을 고발하고, 사실 우리가 박현주를 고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
예. 그렇겠죠, 예, 예.
합법적으로 자기들은 다 계약하고 돼서 하고 있으니까 양심의 호소를 하는 수밖에는 없는데, 지금 그러면 전남개발공사만 고소해가지고 다 같은 편끼리 봐준다고 소문이 난 전라남도 경찰과 검찰이 이 전남개발공사를 제대로 처벌하거나 이 잘못된 걸 바로잡지 않는다면 그 다음엔 또 이분들은 뭘 할 생각이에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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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요, 문제의 발단은 잘 나가던 이러한 그 경도 해양 이 건설이 이낙연 그 현 총리가 도지사로 오면서 일단은 바꿔버렸잖아요.
네. 네.
그러니까 원흉은 이낙연이란 말입니다.
네.
예, 그게 문제잖아요. 그리고 더군다나 둘이 다 광주 일고 선후배 출신이고 하니까 누가 보더라도 의문투성일 수밖에 더 있습니까? 그런데다가 뭐 미래에셋하고 뭐 또 다른 금융회사하고 이렇게 거래가 돼갖고 서로 뒤바뀌었대 모르지만 미래에셋이라는 거대 금융기관이 하루 10,000원, 20,000원 장사해갖고 벌고 현상 가서 하루 돈 몇만 원 벌어서 난리러던 사람들이 번 돈 그래가지고 이거 좀 이익 좀 내려고 그 전라도에 그 투자했다가 이 계약을 갖다 일방적으로 파기시키고 짓누르고 이래가면서 이걸 갖다가 지금 성사시키고 이 200여 명이 넘는 이 사람들은 지금도 거리에서 지금 이 추위에 떨고 있고 이거는 이낙연 총리한테 모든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거 이대로 지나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.
그 미래에셋이나 뭐 증권회사들이 증권만 하는 것 같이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, 이 회사를 특히 이렇게 뭐 개인이 주도해가지고 이렇게 커나간 회사들, 그 사람 돈 많이 벌면 반드시 부동산에 투자를 합니다.
네. 예.
그래서 모아진 그 회사의 자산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건물을 산다든지, 그래서 지금 미래에셋도 전 세계에 건물을 여러 개를 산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또 이렇게 개발공사 같은 거, 그래서 그 운영하는 거 이런 것도 합니다. 그래서 증권회사들이 반드시 부동산 매니지 회사를 같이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하거든요. 어느 정도 크면은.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거의 공룡발처럼 그냥 커가지고 그 닥치는 대로 해먹고 있다라는 그 느낌밖에는 안 들고
그렇죠. 예. 있는 사람은 더 정말 호의호식하고 더군다나 이 문재인 정권이 서민들을 위하고 노동자 위한다는 이러한 정부에서 이렇게 비리투성이의 이러한 그 국무총리를 앉혀서 이런 서민들을 울리는 이러한 그 정부가 된다 그러면은요, 먼 훗날 그 용서받지 못한 그 평가를 받게 됩니다. 이건 아닙니다. 이거 이낙연 총리가요, 반드시 여기에 대해서 해명해야 됩니다. 제가 다음에는요, 분명히 여기 저한테 제가 혼자 개인 같으면 여기 나오지 않습니다. 저도 평생을 노동운동을 해갖고 노동자들의 그 애환을 알기 때문에 민주노총에서 이런 걸 안 하기 때문에 저한테까지 찾아와서 이 사람들이 울고불고 할 때 제가 이거 그냥 지나칠 수 없습니다. 저도요, 솔직히 말해서 이낙연이 박연주보다 돈 더 벌려면 더 벌었습니다. 80년대 그 정부 비축기금 5조 가지고 말이야, 정부에서 비축기금 정치자금 만들 때 노조 만들지 말라고 저한테 백지수표도 내밀었습니다. 그럼 그 당시 내가 가지고 1조 쓰든지 5천억 쓰든지 관계없어요. 그럼 지금 돈이요 수천조입니다.
주겠다는 거잖아요.
예.
주겠다는 거였잖아요, 그게.
그게 그렇죠. 예. 그렇지만 예.
네가 원하는 숫자를 써라. 우리가 다 주겠다. 이런.
그렇지. 그렇게까지도 있어도요.
그거 안 하셨어요?
그 얘기 오늘 내가 여기서 처음 합니다. 제가. 예. 오늘 이렇게 더럽게 이렇게 돈 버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예.
거절하셨군요.
저도 돈 벌려고 그랬으면 이런 친구들보다 돈 더 많이 벌었습니다. 그렇지만요, 사람이 돈 갖고 죽는 게 아니잖아요. 예. 더럽게 이 이낙연 이 친구가 지금 나하고 용띠고 52년생인데 왜 그렇게 추악하게 늙어가는지 말입니다. 내가 경고합니다. 이 서민들 말이야, 울산에 있는 240명, 250명 돈 이거 250억 하고 이자 빨리 물려주고, 박연주 당신도 말이야, 그런 식으로 세상 살지 말라고 내가 이렇게 경고하고 싶습니다. 지금.
네. 이낙연 씨 청문회 할 때 참 온갖 지저분한 그 적폐 범죄들 쏟아져 나올 때 얼마나 창피하셨습니까? 그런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웬만한 사람 같으면 그거 죄송하다, 잘못했다, 그리고 사퇴할 겁니다. 끝까지 버티면서 결국 총리 자리를 꿰차고 지금은 웃으면서 돌아다니면서 이런 그 피눈물 나는 자기가 저지른 일에 대한 이 잘못에 대해서는, 자기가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는 사과는커녕 언급도 하지 않는, 이거는 정말 파렴치한 행태 아니겠습니까?
그럼요.
예, 이 총리쯤 됐으면 모든 국민을 아울러야지.
지금 광주나 광주 일고 총리로 지금 사시려고 하십니까? 전 이거를 반드시 좀 묻고 싶고요. 이 부분이 만약에 그 피해자들이 더 하실 말씀이 있으면 저희 이 시간을 통해서 반드시 더 알려서 이분들의 억울한 사정도 우리 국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그런데 좀 기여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까?
예. 네. 예, 예, 예. 네네네. 얼마나 분노했으면 이렇게.
네. 이게 단지 이분들 뿐이겠습니까? 숫자가 많으니까 이게 거론되는 거지. 만약 소수라면은 말도 못 꺼내는 이 지금 분위기 아니겠어요?
맞습니다.
그래도 이거 들고 나와서 이거 바로 잡아야 된다고 얘기하시는 우리 원장님 감사합니다.
요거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주십시오. 크게 클로즈업 해갖고요.
네네.
정말 참 이러면서 이낙연 총리는 주일 되면은 교회 가가지고 자기 새끼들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죠. 이 죽어가는 서민 피 빨아먹은 건 이 사람들 위해서는 기도 안 하고요. 정신 차리십시오, 이낙연 국무총리.
이 자기가 잘못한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대화를 거부하고 있는 거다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는 대화할 때가 됐습니다. 더 늦기 전에 이분들 피눈물 더 짜지 말고 반드시 문제의 그 원인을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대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